김건희를 거쳐간 남자들. 윤석열 캠프 측근이 말하길.
우리 교수님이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김건희를 거쳐간 남자들이 누가 있는지.
네.
아니 그냥 뭐 이름은 얘기 못 하더라도 뭐 직업 뭐 이런 거 나 너무 궁금해. 김건희로 사는 건 어떤 기분일까?
근데
아, 키맨인데 실제로 맨이 몇 명이었는지 지금.
근데 안 알려진 거 하나 얘기해 볼게요. 뭐
오.
어.
다 나머지는 알려줬잖아요. 첫 번째 결혼한 남자 등등등 알려줬잖아요.
네, 첫 번째 결혼하신 분, 전직, 대- 전직 대통령 한 분.
저도 아 전직 대통령
네, 네.
네, 그리고, 그리고 뭐 여러 가지
윤석열
아니 그 앞에도 그 앞에도 있었잖아요.
추정이 되는 뭐 경호처 뭐 직원이라든지.
의사 있었고, 예, 뭐
의사 있었고 직업만
네.
김범수 씨야 뭐 이- 이- 지금 이제 또 저기 한 거고 대선 캠프 때인데 어, 윤석열 정권에서 굉장히 고위직을 한 분이에요.
아나운서 네. 대선 캠프 때?
네.
고위직을 한 분이 어, 대선 캠프 당시에 뭐 이제 저녁 자리인데 가볍게 이제 어, 캠프 때는 거의 술을 하지를 못하는데 그날이 토요일 저녁인가 그랬어요.
네. 네.
그래서 어, 맥주 한 잔 이렇게 하고 하는데 아, 말도 마.
음.
지금도 남자들이 뭐 남자 문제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복잡하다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제가
아
썰, 썰,
깜짝 놀라서
김건희가 김건희가
썰. 어.
예, 그래서 깜짝 놀라서 진짜로 <laughs> 그랬더니 이거 대선 기간인데 어 그렇다는 거예요.
그렇다더라. 네. 이 지금 윤석열 대선 준비하는데 그 와중에도 와.
그래서 아 막 그러면서 뭐 검찰 내에서도 다 알고 있고 뭐 막 그래서 썰처럼 막 하는데 이분이 이 썰로 그냥 풀을 지위에 있는 분은 아니란 말이에요.
아. 네. 아, 약간
계속해서 그 남자에 대한 편력 같은 어떤 그런 것들은 끊임없이 있었던 모양이에요.
아.
아, 신발 크기 크더니 발 넓, 넓네, 진짜.
말이 넓고 제 댓글에 토리는 모든 걸 알고 있다.
<laughs> 발이 넓어. 인명이 두터, 두터워요.
<laughs> 저도 예전에 그 고양이 키웠거든요. 오드리라고. 제 친구들이 오드리는 모든 걸 알고 있다. <laughs> 진짜 토리가 말을 할 수 있었다면 어, 다 얘기했을 텐데.
어.
그럼 우리가 아는 것만 해도 한 네 명 정도 되는 거네요?
네.
뭐 알려진 걸로 그 정도 되는
알려진 것만.
매력적인 분이에요.
거죠, 그죠?
와, 대단.